때 걔네들 무슨 생각이었을까, 씨발.
야.
갑자기 유니콘 달린 타찬카가 빼고서 씨발 나타나네.
와, 진짜 최고다 진짜.
와.
<laughs>
아하.
Rainbow is magic.
아, 블랙베어도 한번 해봐야겠다.
아,
아, 저 한번 해볼래요 이거.
오케이.
애쉬. <laughs>
와. 상상을 뛰어넘어.
어? 형이 애쉬 할래? 내가 대처할게.
아니, 아니, 괜찮아. 나 이거 할게.
몽타뉴 아무도 안 들으면 씨발 몽찐다 진짜.
<laughs>
이 맵은 서마이트가 좋아.
몽찐다는 진짜 듣는 거 아니야.
몽찐다 울어요.
뭉치다 울어요.
<clears throat>
But before they could save Mr. Bear, they needed to find him.
와, 진짜 적응 안 된다.
해설부터가 너무 샤라라해.
지하, 아 1층? 아까 했던데.
1층 맞아? 지하 같은데?
그니까 1층. 거기 2층이잖아.
응?
1층이라 부르는 것이 원래는 2층이에요 이거.
어, 어, 그건 몰랐어.
1층 1층.
그니까
Hello.
그러니까 뭐
1층이라니까.
10 seconds before you can play.
HK416을 M4라고 부르는 건 비슷한 느낌이려나? 그냥 부르기 편한 대로.
아,
대충 다 이해하니까 그렇게 불러도.
5 seconds before playtime.
이어.
10초만 있으면 놀 수 있어.
It was time to save Mr.
세상에.
Bear.
와, 총 색깔 봐.
But where to start looking?
와.
와. 이거 그 총 구경 어떻게 하더라?
아, 여기선 못해.
그럴게요.
<laughs> 뭔가 소리가 이상해.
야, 씨, 이거 어쩌라는 거야.
군주님 컷. 자, 얄라님 나와봐. 아, 거기 다들 있구나. 야, 섬광 뿌릴게.
오케이.
슈요 섬광.
Without a moment to lose, they found Mr.
야, 여기 누워있어 다들.
Bear.
오른쪽에.
아니. 아, 뭔가를 던져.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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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죽은 거지? 아, 저기 틈으로.
The friends were down to one.
캐슬.
아무도 안 써.
아, 저게 구멍이 난 줄 몰라, 이게.
The
아, 씨.
난해하다 보니까.
Meanies had beaten the Rainbow Pals.
턴이.
뒤에 있었네.
얘 또 어디에 뛰고
그건 아니잖아.
뒤에 있었네.
<laughs>
나쁜 친구들이 레인보우 친구들을 물리쳤어요.
아.
극혐이다.
너 못 지나간다.
너무 못 지나간대. <laughs> 너무 못 진.
아, 근데 진짜 와, 씨, 적응 안 된다.
언제나 긴장감이 넘치고 shit 하면서 돌아가던 게 갑자기 샤라랄라. <laughs>
<laughs> 야, 군주님 다시 한번 보자. 샤라랄라랄랄라.
It was time to protect the room to keep Mr.
군주님 일로 와봐.
Bear safe.
아, 최고다.
진짜 인질 한 번만 죽여보고 싶다 진짜. 아, 그리고 수유 이것 좀 봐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전국 탈무게들이 울고 있습니다.
그만해.
자, 내려가려는 순간 끝난다.
Mr. Bear had stayed hidden.
이거 상자 깨보니까 요거 뭐 나오네. 거북이 나오네. 죽었어. 야, 근데 진짜 이거 그런 느낌이다. 디아블로 포니방 같은 느낌이야. 뭔가 씨발.
돈 받고 알바하는 거면은 정말 힘들게 돈 번다 쟤들.
그러게.
한 가지 든 생각이긴 한데 글라즈 없는 거 천만다행이다.
그러게.
그러게.
아.
뒤쪽에서 오고 있어요.
여기 하나. 와, 씨, 러시 되게 한다.
여기.
야, 쟤 러시 되게 잘한다.
Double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잘한다고? 누가?
아, 수가 위장한 거야, 로체씨?
<laughs> 아니?
오이.
<laughs> 아니, 뭐야?
옹탄을 보고서 오이.
아니, 뭐야?
뭐지?
어째서?
야, 우리 인지장, 인지장.
어, 당황스러워.
뭐야 이거?
야, 근데 저런 상태에서 연기 나오고 있으니까 마약 같다 저거.
야, 씨, 저거 왜 이렇게 쏘고 싶냐, 진짜.
There's Mr. Bear, proclaimed the meanies. That was no way to treat Mr.
얄라씨, 그 뒤.
Bear.
어?
It was
야,
<laughs>
nap time for Mr.
미스터 속이, 야, 잠깐만.
Bear. Nap time forever.
속이 흘러나왔대.
와우.
Killing machine.
나이스!
<laughs>
아니, 이거는. <laughs> 아니, 이건 신의 한 수였다.
아, 존나 웃기네.
정말 행복한 레식이야, 씨발.
아, 역대급이다, 진짜.
와우. <laughs> 아니,
와.
이게
저거 팔까지 위로 들고 막 흔들어서 깨가지고 쏘는데 방에 존나.
아니, 진짜 충성을 골랐는데 방패를 못 들어. <laughs> 스페츠나츠밖에 없어.
어,
아, 진짜?
다른 거 없어.
세상에.
We need to find Mr. Bear, that rascal, they said.
얘네 프사도 뭐 만우절 컨셉이야?
또 1층?
왜 다 로봇이야?
뭐 어디?
1층, 1층, 1층.
레고 그런 거 같은데. 아우.
왜 위치 안 찍힘? 아씨. 같은 위치인데?
우리는 구악당 미스터 베어를 찾아야 해.
야, 잠깐만, 잠깐 멈춰봐. 야, 드론 왜 이렇게 귀엽냐?
와.
야, 귀여워.
뭐야, 드론 고양이 뭐야?
10 seconds
와.
잠깐 뒷면 좀 보자, 뒷 좀 보자.
before you can play.
꼬리 있네.
나도 좀 보여줘봐, 보여줘봐,
와, 꼬리.
5 seconds left.
보여줘. 에이!
It was time to save Mr.
세상에,
돌격 앞으로.
Bear.
극혐이다, 저거.
But where to start looking?
잠깐만, 1층이야 아니면은 2층이야?
1층, 1층.
어, 거기 맞아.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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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1층, 1층.
아, castle 있네.
응.
내가 감.
여기 좀 부셔.
뒤돌라고 했는데.
아니!
야, 계단 쪽에, 계단 쪽에, 계단 쪽에.
아. 아니, shotgun
우리는
어, 뭐야?
뭐냐고.
다 털렸어.
Only one last friend was left standing.
저건 또 뭐 하시죠? <laughs> 저건 또 뭐 하시는 거야?
우리 지금 다 같이 예능 중이야.
아, 안에 있었구나.
아니, shotgun.
잠깐만, 로체씨 저거 콜트 스킨 멋지다.
Aw, the friends had failed.
<laughs> 드론.
<laughs>
야, 너 shotgun 왜 들었냐?
아, shotgun 재밌어, 이거.
아니, 지금 shotgun 들면 안 되지. 빡가야.
아, shotgun 개꿀이야.
<laughs> 맞고 쓰러지면 너무.
아, 그냥 즐겨, 즐겨. 그냥 즐겨, 씨발.
내가 왜 castle에다가 shotgun이랑 섬광탄을 넣어놨는데 이 map에서 쓰려고 한 거 아니야.
저건 조금 극혐이다.
아, 잠깐만, 이거 충성이 전체로 충성이 하면 어떻게 될까? 갑자기 생각했네.
아, 안 해. 안 해. 나 충성이 안 해.
충성이 해야겠다.
미안, 충성이 안 해.
진짜 스페츠나츠밖에 없네.
그러게.
사스가 아니면은
사스가.
사스가?
와, 씨, 극혐인데.
아, 진짜 real 극혐이다 저거.
It was time to protect the room to keep Mr.
야, 잠깐만, 다들 여기 와봐, 여기 와봐.
Bear safe.
충성이들 다들 여기 와봐.
와, 다 파란색이야.
와. 이거, 예.
우리는 바디랭귀지를 할 수 있어. 야, 봐봐.
어?
예, 아니요. 아이식나.
A meanie spy had
에헤헤헤.
야, 드론 부시지 마, 드론 부시지 마.
spotted Mr. Bear.
잠만 그래도 강화는 해야지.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하고 있어, 그냥.
강화만 하고.
나도 당황만 하고.
아, 저거 진짜 인질 존나 쏘고 싶다 진짜. 나와.
오호호호 이게 아니지.
The meanies had spotted Mr. Bear, and they wanted him.
아, 드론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지 않냐 이거?
진짜 이렇게 앉아서 보고 있으니까 존나 귀엽다. <laughs> 오이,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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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밑에 슬래치다. 보고 있으면 여기 오겠다. <laughs> 부시다 소리가. 어? 으악! 어?
야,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아, 여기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 없죠?
아크님 hi.
Hi 아크님.
자리 없죠?
좀만 더 일찍 오지 그래.
아.
날 예정도 없죠?
<laughs>
나 1시까지만 할 거라서.
드론 파괴.
아, 그리고 난 오늘 운동 안 갈 거라 시간 널널함.
하나 잡았어.
예능.
일단은 자리 나면 말 좀 해줘봐요.
아, 뭐야, 바로 옆에 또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안돼! 나도 평타 눌렀는데. 아, shotgun이야. shotgun으로 바꿔달라 했는데.
팀 킬했어, 쟤네.
부상.
어, 뭐야? 나 끊겼어!
아.
응?
아니, 다 죽었어?
아니?
아니, 여기서 이렇게 멈춰?
나도 멈췄는데?
야, 자리 나왔다, 씨발. 오.
야, 이게 약간 좀 CPU를 많이 잡아먹는 것 같은데.
어, 나 아예 튕겼다. 나 터졌다.
나 튕겼다. 어우, crap.
야, 지는데 부금 되게 신랄하다.
아, 이럴 수가. 두 명을 잡을 수 있었는데.